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해설 강의입니다. 십팔 회 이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제도인데 실무교육을 받아야 하는 자가 아닌 자는 했는데 보조원의 답 일 번이네요. 보조원은 실무교육 대상 아니죠. 개공, 소공 될 사람 받아야 됩니다. 자격증 있는 사람이 받습니다. 보조원은 직무교육 받습니다. 법인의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다 받아야 되고요. 책임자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 사정교육 유효기간 일 년입니다. 교육받고 일 년 안에 개업을 하지 않거나 교육받고 일 년 안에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되고요. 개업을 하거나 취직을 했다가 그만두고 일 년 안에 다시 취직하거나 개업하는 경우에도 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오 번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다 교육을 받아야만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지도감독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 공인중개사가 공인중개사법을 위반하여 징역형을 선고받은 경우 자격 취소되고 자격 취소되면 삼 년 동안 다시 자격을 취득하지도 못하고 삼 년 동안 개업도 못하고 취직도 못합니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제 이 법뿐만 아니라 직무와 관련된 사기, 배임, 공문서, 사문서 위조, 범죄단체 조직 등의 혐의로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만 받아도 자격 취소된다는 것 유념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이 옳은 내용이고 이 번 벌금을 선고받아 등록이 취소된 자는 등록 취소된 날로부터 삼 년이 아니라 벌금 받은 날로부터 삼 년 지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등록의 결격 사유에 해당되어서 등록이 취소된 자는 삼 년 동안 중개업에 종사할 수 없다 했는데 결격 사유만 해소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파산 선고받았다면 삼 년 안 지나도 복권만 되면 다시 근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록 취소는 제척기간이 없고요. 업무정지만, 업무정지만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삼 년 지나면 업무정지 처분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폐업신고 전의 개업공개사에 대하여 위반 행위를 사유로 행한 행정처분의 효과는 폐업일로부터 일 년이 아니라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
다음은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것입니다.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되겠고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 다음에 직접거래 쌍방대리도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양도대여, 양도대여한 자, 양수대여받은 자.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 양도대여를 알선한 자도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신설됐습니다. 그 다음에 비밀준수 위반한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따라서 두 개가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포상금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포상금에 대해서 옳은 것. 직접거래, 예, 직접거래하는 것 신고해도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닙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 우리 암기 프린터 이십팔 번에 있습니다. 무부양, 광시, 공시 일곱 가지 위반한 경우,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양도대여 등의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무부양, 광시, 공시 암기하시고요. 이 번 등록관청은 포상 대상에 해당하는 자가 행정기관에 의해서 발각되기 전에 등록관청이나 수사기관에 신고한 고발한 자 모두에게 지급한다 했는데 검사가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한 경우에만 지급합니다. 전액 국고에서 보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보조할 수 있습니다. 사 번은 보상금 결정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보상금을 지급합니다. 따라서 정답 오 번이네요. 두 건 이상 신고 고발이 접수된 경우는 최초로 신고한 자만 보상금을 주고요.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한 경우 균등하게 배분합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